안녕하세요. 시냇가 책방입니다. 저는 책방지기 한 걸음씩입니다. 오늘은 톰 라이트의 이것이 복음이다 중에서 칠 장, 팔 장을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칠 장 하나님의 놀라다. 갓. 한음절의 이 영어 단어는 무겁고 투박하게 들린다. 이 단어는 활기찬 대화를 한순간 무겁게 만든다. 헬라어 단어 테오스는 훨씬 부드럽고 시적인 느낌을 주며 히브리 단어 엘로힘은 보다 신비롭다. 갓이라는 이 퉁명스러운 단음절은 이중에 잘못된 인상을 주기 쉽다. 첫째는 하나님이 우리가 논할 수 있는 이 세상의 대상이라는 인상이다. 둘째는 그 존재가 저기 멀리 앉아 획일적인 명령을 내리는 꽉 막힌 독재자라는 인상이다. 이 단어의 퉁명스럽고 투박한 발음은 사람들이 하나님에 대해 가진 대중적 이미지, 즉 사람들에게 이상한 요구를 하고 자신의 말을 듣지 않으면 위험하게 심통을 부리거나 사람들을 괴롭히는 하늘의 심술쟁이 이미지와 한 세트처럼 잘 어울린다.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계시다는 사실은 좋은 소식이 아니라 나쁜 소식이 되기 쉽다. 신이 없다면 우리 인간은 편안하게 삶을 즐길 수 있을 것이라는 생각이다. 고대 철학에선 신이 모든 만물에 깃들어 있다고 생각하고 신과 세상을 합쳐놓거나 존재하든 않든 신은 우리와 완전히 동떨어져 있어 세상은 세상이 원하는 대로 굴러가도록 내버려 두게 했다. 르네상스에서 오늘에 이르기까지 철학자 그룹은 하나님과 세상을 분리시켰다. 그리스도인들의 하나님을 세상의 즐거움을 용납하지 않은 신으로 여기고 이런 하나님은 존재하지 않는다는 발견을 통해 안도한다. 십칠, 십팔 세기 이신론은 신이 세상을 만들고 그 자체 방식으로 돌아가도록 내버려 둔 채 떠났다고 신이 만들었기에 발생하는 모든 잘못에 대한 비난은 신의 몫이 된다. 다른 종류의 하나님. 사복음서에 나오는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들은 예수님을 모든 문제에 대한 답을 주기 위해 엄청난 높이에서 고공낙하를 하거나 모든 것을 순식간에 제대로 돌려놓는 슈퍼맨이 아닌 어지럽고 혼란스럽던 세상, 특히 어려움을 겪고 있던 지역에서 역사적으로 특별히 어려운 시기를 살아가며 그 모든 고통과 수치를 자신의 삶과 몸으로 고스란히 담아낸 분으로 보여준다. 복음서는 도전적이다.
그 이야기는 신학으로 치장하지 않았다. 대신 우리로 하여금 그 세계로 직접 들어가 그 안에서 사는 것이 어떤 것인지 스스로 알아내도록 한다. 답은 이렇다. 아주 불편함. 그러나 강력한 변화의 힘이 있음. 단 그 이야기에 당신을 완전히 내맡기는 경우에 한함. 우리 자신이 만족할 수 있는 하나님을 찾는 것이 우리 탐구 목적이라고 생각한다면 그 생각 자체가 근본적인 실수다. 칼 마르크스는 중요한 핵심은 세상을 이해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변화시키는 것이라고 말했다. 하나님에 대해 적어도 고대 성경이 말하는 것이 낯선 하나님에 대한 것이라면 가장 중요한 핵심은 이해가 아닌 신뢰다. 우리의 일차적 역할은 분석이 아닌 경배가 되어야 마땅하다. 우리가 그분을 알아내는 것이 아니라 그분이 우리를 아시도록 해드려야 한다. 예수님 시대의 사람들은 언젠가 그들이 하나님이 세상에 대한 자신의 합법적인 통치권을 되찾으실 것이라고 믿었다. 그분은 자신의 백성을 그들의 원수로부터 구하셔서 그들의 땅에 다시 세우실 것이며 친히 그들과 함께 거하시기 위해 돌아오실 것이다. 그리고 그분은 온 세상을 공의와 평화로 채우실 것이다. 자연스럽게 이것은 세상에서 악이 제거된다는 의미이기도 했다. 실로 소망을 고취시키는 비전이었다. 예수님 안에서 보는 놀라운 하나님에 대해 우리는 무엇을 말해야 할까? 먼저 우리는 하나님에 대한 대중적 관점을 제거할 필요가 있다. 그 이미지는 놀라울 정도로 강력하고 그 어떤 도전에도 끄떡없다. 신문 만평은 대중적 인식의 수준을 가늠할 수 있는 좋은 수단인데 일반적으로 만평은 하나님을 저 멀리 하늘의 구름 위에 앉아있는 수염난 노인으로 묘사한다. 그러나 과연 하나님에 대한 이런 대중적인 이미지가 옳을까? 구름 위에 앉아 최근에 죽은 이들을 맞이하는 수염난 노인이 과연 성경의 하나님, 바울의 좋은 소식이 알려주는 그 하나님과 조금이라도 닮았을까? 그렇지 않다. 창조주, 심판자, 사랑하는 분. 세상의 창조주라는 사실. 우리는 낯선 우주에 내던져진 것이 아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우주 안에 있는 어떤 대상이 아니다. 우리가 그분의 우주 안에 있는 대상이다. 이것이 사실인지는 예수님 안에서 창조주의 동일한 손이 역사하시는 것을 보기 때문이다. 예수는 세상의 고난과 악에 대해 설명하려고 하지 않으신다. 그는 고난을 직접 겪으시고 악이 자신에게 최악의 일격을 가하게 하셨다.
일어날 일에 대한 궁극적인 좋은 소식은 바울의 표현대로 죽음까지도 굴복당할 때 하나님은 만유의 주가 되실 것이기 때문이다. 선하고 아름다운 모든 것, 하나님을 향한 사랑으로 행한 모든 것, 예수님의 죽음과 새 생명의 능력으로 행한 모든 것, 성령께 이끌려 행한 모든 것은 하나님의 새로운 세상의 일부가 될 것이다. 창조에 대한 좋은 소식과 만물의 최종 회복에 대한 좋은 소식 사이, 즉 창조주 하나님의 좋은 소식과 심판자 하나님의 좋은 소식 사이에는 하나님에 대한 마지막 좋은 소식이 있다. 바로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은 무한하고 풍성하며 관대한 사랑의 하나님이라는 사실이다. 완전한 하나님이 어떻게 완벽하게 선하지 못한 세상을 만드셨을까? 하나님의 창조의 그의 필요에 의한 창조가 아닌 사랑에 의한 창조였기 때문이다. 그리고 궁극적으로 하나님은 자신이 만드신 세상이 언제나 영원히 자신과 다른 채로 남기를 원하지 않으신다. 이러한 궁극적 성취는 예수님 안에서 일어났던 일에 대한 좋은 소식이 선포될 때 유일하고 참되신 하나님이 바로 자신을 내어주는 순전한 사랑의 하나님이시라는 좋은 소식이 계시된다. 하나님이 예수 안에서 행하신 일, 그가 마지막에 행하실 일은 그가 관대하고 순전한 사랑의 하나님이시라는 사실 안에 함께 연결되고 묶여있다. 창조의 배후는 눈먼 우연이나 잔혹한 힘이 아닌 사랑이다. 특별한 피조물인 인간을 만들어 사랑을 주고받을 수 있는 특별한 능력과 창조주의 의도를 이해하고 그것을 위해 일할 수 있는 소명을 나누고 그 일을 함께 완성하고자 하는 사랑이다. 예수님의 좋은 소식은 우리에게 이 진리를 상기시키고 우리를 변화시킴으로써 우리 역시 변화를 일으키는 사람이 되도록 하기 위해 존재한다. 예수님의 공적 사역은 하나님이 왕이 되신다는 좋은 소식의 선포뿐 아니라 그것을 구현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다. 우리는 정말 참 하나님을 만났을까? 어떻게 이 모든 것을 하나로 정리할 수 있을까? 우리는 누구인가? 우리는 어디에 있는가? 먹고 싸우고 자식을 낳는 것 이외에 우리가 여기에 존재하는 이유는 무엇인가?
무엇이 잘못되었나? 해결책은 무엇인가? 이 장에서 사도 바울이 그리스도 북부 지방에서 좋은 소식을 전할 때 그것은 분명 하나님, 고대 세계의 골목 귀퉁이마다 자리를 잡고 있던 수많은 거짓 신들과 대비되는 살아계시고 참되신 하나님에 대한 좋은 소식이었다고 말했다. 과거에 대한 좋은 소식은 사실 이 하나님에 대한 좋은 소식이다. 미래에 대한 좋은 소식, 예수님과 함께 시작된 일이 완성됨으로써 모든 창조 세계가 하나님의 강력한 사랑과 공의를 경축하는 날이 올 것이라는 약속 역시 사실은 이 하나님에 대한 좋은 소식이다. 현재에 대한 좋은 소식은 치유와 변화는 이 세상과 개인들의 삶에서 지금 일어날 수 있고 일어나고 있다는 사실 역시 마찬가지로 이 하나님에 대한 좋은 소식이다. 우리는 하나님이라는 단어와 수세기 동안 그리고 우리 시대에 그 단어에 부여한 가지각색의 이력에 대해 결론적으로 무엇을 말할 수 있을까? 창조주 하나님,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세상에 관심을 가지고 그 안에서 행하고 계시기 때문에 인간에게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신다. 자신의 창조 세계를 사랑하시는 지혜로운 창조주로서 그것을 바로잡고자 하시기 때문이다. 초기 기독교 시절은 하나님에 대해 말한 모든 것은 갑작스럽게 예수님께 초점이 맞춰진다. 즉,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그분이 약속하신 대로 그분의 백성을 구하시고 세상 가운데 자신의 주권을 세우기 위해 친히 오셨다는 것이다. 예수님 새 성전, 즉 하늘과 땅이 만나는 장소였다. 하나님은 이 성전을 통해 그들 가운데 친히 거하시겠다고 약속하셨다. 그것이 성전이 의미하던 전부였다. 즉 그곳은 하늘과 땅이 만나는 곳이다. 이런 것에 대해서는 철학적 훈련을 받지 않은 평범한 고대 이방인들도 이해할 수 있었다. 예수님은 새 성전으로서 바로 참되신 하나님이 가난하고 궁핍한 자를 구하고 죄를 용서해 주기 위해 권능과 사랑 가운데서 오셨을 때의 모습이었다. 초기 기독교의 좋은 소식이 하나님에 대한 좋은 소식이었던 이유는 그것이 예수님에 대한 소식이었기 때문이다. 바로 이것이 이 책 내내 우리가 말해온 이야기 안에 숨어 있는 진리다. 철학자들이 일반적인 이방 신들에 대해 묵은 신화를 거부했던 것은 옳다. 그러나 그들이 신화 대신 선택한 것들은 그 자체로 흥미롭긴 하지만 완전한 답은 되지 못했다.
예수님에 대한 메시지가 세상에 가져온 소식은 참 하나님이 계시고 그분의 만유의 창조주시며 그리고 악을 뿌리째 뽑고 새 창조의 프로젝트를 시작하시겠다는 그분의 오래된 약속을 마침내 이루셨다는 것이다. 좋은 소식은 우리에게 있는지조차 몰랐던 문을 두드린다. 우리가 아는 빛이라고는 방 안에 켜진 촛불밖에 없을 때 좋은 소식은 창문의 커튼을 활짝 열어 젖힘으로써 우리로서는 존재하는지조차 몰랐던 태양이 떠올라 그 영광스러운 빛이 방 안을 온통 채우는 것을 보게 해준다. 그것은 마치 처음으로 사랑에 빠진 사람처럼 우리의 마음을 흔들어 놓으며 전에는 한 번도 상상하지 못했던 기쁨과 성취감을 우리 안에 일깨운다. 그리스도인들이 전하는 소식은 정말로 좋은 소식이라는 것이다. 일단 그것을 이해하고 그것에 사로잡히고 나면 그것은 우리가 들을 수 있는 최고의 소식이 된다. 그 소식에 주의를 기울일 때 곧 과거의 소식, 예수님 안에서 일어난 일과 미래의 소식, 궁극적인 새 창조로 눈을 돌리는 동시에 현재의 소식, 지금 세상에서 일어나는 하나님의 나라의 도전과 당신 자신의 삶의 변화를 발견하기 시작할 때 우리는 세상을 다른 눈으로 보게 될 것이다. 하나님을 다른 눈으로 보게 될 것이다. 이웃을 다른 눈으로 보게 될 것이다. 당신 자신을 다른 눈으로 보게 될 것이다. 바로 이것이 오늘과 내일을 위한 좋은 소식이 우리에게 주는 도전이다. 팔 장 좋은 소식을 기도하다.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 주님의 기도는 좋은 소식이 우리 안으로 들어올 수 있게 해준다. 우리는 좋은 소식의 사람들이 되라는 부르심을 받았는데 그것은 우리의 노력이 아닌 오직 기도를 통해서만 가능하다. 그리고 이 기도야말로 가장 훌륭한 시작점이 될 것이다. 주님의 기도는 핵심 주제를 쭉 나열해 놓은 목록이 아니라 우선순위에 따른 목록인데 우리들 대부분은 기도의 뒷부분에서 시작하며 아예 앞쪽으로 돌아오지 않을 때도 많다. 주님의 기도는 마치 아주 멋지고 호화로운 대저택 안에 들어와 편하게 머물라고 초대하는 것과 같은데 우리들 대부분은 그 건물의 잘못된 입구, 뒷문으로 들어가는 것과 같다. 따라서 주님의 기도 뒤편에서 시작해보기 원한다. 도와주세요. 우리를 커다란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고 악에서 구하여 주십시오.
기도의 도와주세요 단계에 있는 사람들에게는 당면한 혼란에서 벗어나는 것, 그들을 누르는 압박감이 사라지는 것, 또는 처음부터 그런 일이 생기지 않는 것이 유일한 좋은 소식이 될 것이다. 이 자체로 잘못된 것은 전혀 없다. 다만 거기서 멈추면 안 된다. 우리를 용서해 주세요. 우리가 우리에게 빚진 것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가 빚진 것을 용서하여 주시고, 이 기도는 예수님이 사역 기간에 많은 사람들에게 죄의 용서를 베푸셨던 것, 또한 무엇보다 마지막에 자신의 생명을 많은 이들의 대속물로 주셨던 것을 반영하며 이 모든 것은 엄청나게 중요하다. 그러나 죄 용서만으로는 완전한 주님의 기도가 될 수 없다. 일용할 양식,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양식을 오늘 내려주시고, 예수님의 삶과 죽음은 사람들로 하여금 새 창조의 사람들로 살 수 있게 해줄 변화를 일으키는 식량이 될 것이다. 일용할 양식을 위한 이 기도를 예수님의 공생애와 그분의 죽음과 부활이라는 문맥 안에서 진지하게 받아들일 때 이 기도는 더 이상 단지 우리에게 지금 당장 필요한 것을 주세요를 의미할 수 없다. 지금 여기 당신의 나라가 오게 하여 주시며 당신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여 주십시오. 이제 하나님이 왕이 되실 시간이다. 지금 여기에서. 좋은 소식은 살아계신 하나님이 이미 완성된 예수님의 사역을 통해 그분의 나라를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고 계시며 온갖 종류의 사람들을 불러 그 나라의 유익을 누리도록 할 뿐 아니라 그 나라를 궁극적으로 완성해 가는 일에 동참하게 하신다는 것이다. 좋은 소식을 완전하게 붙드는 것, 좋은 소식에 의해 우리의 안과 밖이 완전히 뒤집히는 것, 그리하여 우리 자기중심적인 기도, 도움과 구조와 용서와 양식을 구하는 기도가 하나님의 나라가 하나님의 방법으로 이루어지기를 구하는 하나님 중심의 기도로 바뀌는 것이다. 당신의 이름이 존귀와 영광을 받으시기를, 당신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게 하여 주시며, 요한계시록의 위대한 환상에서 하늘과 땅의 모든 피조물들이 하나님을 예배하고 경외하며 하나님의 선하심과 능력과 사랑을 경축하는데, 인간에게 주어진 도전은 그러한 모든 피조물의 찬양을 하나로 모아 그것을 분명한 언어로 표현하고 나아가 왜 하나님이 찬양받기에 합당하신지를 점점 더 완전하게 발견해 가면서 그것을 온전히 고백하는 데 있다.
주님의 기도를 여는 이 첫 번째 간구는 바로 그 일을 하는 것이다. 이 기도는 좋은 소식의 정점을 경축하는데, 좋은 소식은 우선적으로 자비롭고 사랑이신 하나님이 예수님의 삶과 죽음과 부활에서 가장 완전하게 영광 받으셨고 영광 받고 계시며 영광 받으시리라는 것이다. 하늘아버지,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유대인 사이에 희미하게 비유대인 사이에서는 아주 드물게 알려져 있던 하나님이 아버지시라는 생각이 새로운 방식으로 폭발적으로 세상에 들어왔는데 바로 예수님 자신이 그것을 현실로 만드신 것이다. 바로 이것이 좋은 소식이다. 그리고 이 기도에서 예수님은 자신의 추종자들을 향해 이 새로운 실제를 직접 경험하고 그 실제를 그들 자신의 것으로 만들라고 초대하셨다. 좋은 소식의 사람 되기. 주님의 기도를 바른 순서로 기도하기 시작할 때 우리는 좋은 소식의 사람들이 된다. 좋은 소식의 사람이 되는 것은 특별히 주님의 기도를 할 때, 그리고 그것의 역동성이 우리의 기도하는 방식과 살아가는 방식에 동시에 작용할 때 가장 분명하게 드러난다. 주님의 기도를 바른 순서로 하는 것은 우리로 하여금 좋은 소식을 알고 믿을 뿐 아니라 우리 자신이 그 일부가 되게 한다. 지금까지 톰 라이트의 이것이 복음이다 중에서 칠 장, 팔 장을 정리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것이 복음이다를 모두 정리해 보았는데요. 여러분은 어떠셨나요? 저는 이 책을 통해서 복음을 어떤 명제나 어떤 관념이 아닌 좋은 소식으로서 그 소식에 따라서 우리의 과거가 변하고 앞으로 일어날 일에 대해 초점 맞추면서 현재의 나의 삶이 달라지는 것에 더욱 초점을 맞춰야 한다라는 것을 보게 되었고요. 정말 복음으로서의 그 좋은 소식이 얼마나 커다랗게 우리의 삶을 변화시킬 수 있는 능력의 것인지에 대해서 다시 한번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것에 동참하기 위해서 주님의 기도를 올바른 순서대로, 주님께서 알려주신 그 순서대로 정말 의미 있게 계속 기도해 나가는 것이 우리 중심적인 기도가 아닌 하나님 나라를 위한 또 하나님의 중심적인 기도를 할 수 있는 방법이라는 것에 대해서도 배우게 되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새로운 책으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다음 시간에 뵐게요.